오늘은 저희들이 그 태국을 마실 나갑니다. 어, 외국을 가는데 마실 간다고 말하는 것은 태국 여기서 참 가깝습니다. 어, 금방 갈 수 있고요. 가는 이유는 아이들 비자 <clears throat> 비자 때문에 그 외국을 나갔다 와야 돼요.
응.
비자를 이제 그 취업 비자를 장기 일 년짜리 취업 비자를 만들기 위해서 신청하기 위해서 외국을 꼭 나갔다 와야 돼요. 그거 꼭 눌러야 돼, 안으로. 오케이, 출발. 설립 대행해준 라피나에서 어, 이 일까지 비자까지 보고 있습니다. 그 오늘 이제 주는 서류를 찾아가지고 태국 갔다 와야 되는데, 아, 세 명 비자가 엄청 싸게 해주네요. 아마 뭐 수고를 안 받으시는 정도로 싸게 해주는 것 같아요. 여기 음, 이쪽으로. 자, 여기 라피나에서 직접 지으셔가지고 운영하고 계시는 아파트, 어, 그리고 사무실도 여기 있습니다. 일 층에 라피나 부동산 본사.
그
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 두 분이 너무 이쁘시다. <laughs>
한다고?
주차를 해야 될 거거든.
여기로 들어갈까요?
어, 요리 들어가지.
อ่ะก็เหมือนคุยกันนั่นแหละ
태국 갑니다. 태국 버스 타고 있습니다.
다섯 명 왔는데.
태국, 태국 들어왔습니다. 물어보지 뭐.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? 태국 왔다가 지금 밭, 태국 돈이 십 원도 없어가지고요.
아니, 이거 있으면
물 한 컵도 마실 수가 없어서 그냥 그대로 지금, 어, 돌아 나가야 됩니다. 아, 이런 경우도 있네.
어? 어.
뭐 달러도 없어? 달러 있으면 되는데.
달러 백 불 있어.
페이로 하면 되지.
비싼 거.
몇 번 너무 큰 거 아이가?
그러니까 그거 깨면 안 돼.
할머니 끼고
왔다가 커피 한 잔도 못 마시고 바로 돌아가는데, 어, 올 때 버스비 라오스 킵으로 내고 온 거, 다시 돌아가는데 밭이 없어가지고 킵으로 내니까 두 배를 더 받습니다.
그, 그게, 그게 얼마, 얼마 필요할 때? 하루에는 삼십 바트로 돼.
두 배를. 그래가지고 걸어가려고 하다가
할머니 폰 내한테 있지.
점심때가 훨씬 넘어서 배가 고파서 지금 어쩔 수 없이 두 배를 주고 킵을 주고 타고 가는 겁니다. 일 인당 사십 달러를 달라고 그러고 또, 어, 사진도 있어야 돼요. 어, 어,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것 같네요. 어, 오늘 다행히 일찍 나와서 다행이지 오후에 나왔으면 자칫 잘못하면 오늘 못 돌아갈 수도 있을 뻔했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자, 다시 돌아왔습니다. 라오, 아, 저 태국까지 가가지고 이거 하나 살 돈이 없어가지고 온 식구가 쫄쫄 굶고 지금 오후 네 시가 다 됐, 몇, 몇 시야 지금?
아, 벌써 그런 시간이 됐습니까?
지금 라오스 돌아와가지고 라오스 기브로 요 배고파서 식당 가기 전에 숨 넘어갈 것 같아가지고.
초콜릿 있다. 초콜릿 하나 줄까?
다 녹았겠네.
네.
제일 많은데. <laughs>
오, 조심.
이거는 일본, 도로는 일본, 다리는 영국, 공원은 한국.